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봉선생TV의 김관열입니다. 오늘은 좀 급하게 영상을 하나 찍게 되었는데요. 35년간 공기업에 근무한 퇴직자가 전하는 공기업 취업 3가지 핵심 전략이라는 제목으로 얘기를 풀어볼까 합니다. 사실상 전 35년간 한 직장에서 근무 후 정년 퇴직 후에 공기업 취업을 희망하는 대학생들의 취업 멘토로 보람있는 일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원래 코로나로 인해 모든 채용 관련 일들이 연기되어 오면서 최근 각 공기업에서 채용 절차가 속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의 요청에 의해서 공기업 취업을 희망하는 취준생 여러분들과 면담할 기회를 자주 요즘 갖게 되는데요. 그때마다 제가 느낀 것은 공기업 취업의 기본적인 준비가 아직 좀 부족한 상태에서 공기업 취업을 희망한다든지, 심지어 1차 전형인 그런 시험에는 합격을 하고도 2차 전형인 그런 면접에 대해서 준비가 부족하여 불합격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것은 자기가 지원한 회사의 방향과 전혀 다른 생각으로 면접에 임했기 때문에 그런 불합격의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발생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기업의 취업을 희망하는 취준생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공기업 취업 3가지 핵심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제시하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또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다른 유튜브들의 영상을 몇 편 보았는데요. 상당히 잘못된 정보를 추측으로 상상해서 전달하는 경우도 보았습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끝까지 잘 보시고 여러분의 취업을 희망하는 공기업 취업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세 가지 핵심 전략을 말씀드리기 전에 몇 가지 현황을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공기업 공기업 하는데요. 그 공기업은 공공기관 안에 있는 기업의 한 형태입니다. 우리나라 공공기관은 먼저 중앙부처 공공기관이 있는데요. 그것은 REO라는 공공기관 경영정보 공개 시스템을 통해서 세부 내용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2020년에는 340개가 지정되어 있는데요. 거기에는 공기업 36개, 공기업도 시장형 공기업이 16개, 그 다음 준시장형이 20개, 그 다음 준정부기관이 95개. 이 준정부기관 중에서도 기금관리형 준정부기관은 13개, 그 다음에 위탁집행형 준정부기관이 82개로 총 95개가 있고요. 공기업도 준정부기관도 아닌 공공기관을 기타 공공기관 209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를 340개가 되는 것입니다. 그 외에 지방공공기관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클린 아이잡 플러스라는 지방공공기관 경영정보 공개 시스템에서 모든 정보의 확인이 가능하다 할 수 있습니다. 지방공공기관이란 지방공기업법에 의해서 지방자치단체가 직접 설치 경영하거나 혹은 법인을 만드는 경우인데요. 지방의 각종 문화재단, 진흥원, 지방공사, 공단 등이 여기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는요, 약 1300여 개가 있다고 합니다. 많은 공기업 취업을 희망하는 취준생들이 중앙부처 산하 공공기관 취업을 우선 희망하시겠지만 지방공공기관 취업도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되는 취업 영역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2020년 공공기관 채용 규모를 살펴볼 건데요. 2019년에는 약 2만 3천 명 정도를 채용했는데요. 2020년도 채용 규모는 약 2만 6천 명 정도로 작년에 비해 약간 상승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음은 공기업과 관련된 몇 가지 사항을 분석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째, 공기업마다 채용에 대한 평가 요소와 평가 방법은 조금씩 다릅니다. 그렇지만 유사한 점도 상당히 많다는 것을 여러분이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일부 공기업의 경쟁률이 과도하게 높은 것은 사실이지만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시 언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공기업 취업과 관련돼 잘못된 정보가 많다는 것입니다. 특히 일부 유튜브에서는 전혀 입증할 수 없는 추측성 발언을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 네 번째, 공기업은 매우 정체적일 거라는 발언을 많이 하시는데요. 공기업이라고 해서 모두 그런 건 아닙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대형 공기업보다 중소공기업 채용이 다소 확대돼가는 추세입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지금 기대하시는 핵심 전략 부분입니다. 먼저 핵심 전략 첫 번째입니다. 핵심 전략 1. 목표 타겟을 크게 잡으라는 것입니다. 당연한 얘기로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많은 취준생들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공기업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되지만은 그냥 자기가 원하는 공기업을 하나 찍어 그것을 목표로 돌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부 공기업의 경쟁률은 과도하게 높아 그 경쟁률을 뚫기란 열심히 준비만 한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날의 컨디션도 좋아야 되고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약간의 운빨도 따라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공기업만 목표로 한다면 작년 경쟁률을 생각하면 공부할 맛도 안 나게 되고 쉽게 지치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그림의 간역을 한번 잘 보십시오. 가운데 센터에 가장 원하는 공기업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 노란 부분은 모두 10점 만점입니다. 여러분의 목표 타켓을 크게 잡으라는 것입니다. 노란 부분이 아니더라도 빨간 부분 9점짜리와 심지어 8점짜리도 여러분의 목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 결정의 몫은 당연히 여러분이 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하여간 분명한 것은 주 타켓을 한 기업이 아닌 타켓 그룹, 즉 타켓군을 형성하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채용 규모가 큰 한전의 경우 저도 30몇 년 전에 입사한 회사지만은 이 한전 하나만 주거로 도전하면 굉장히 그 도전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한전 외에도 한전에서 분사한 여러 훌륭한 회사들이 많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을 비롯해 한국남동발전, 한국남부발전, 한국동서발전, 한국서부발전, 한국중부발전 등 여러 전력회사가 있고요. 그 외에 한국전력기술, KPS, KDN 등등 연계된 공기업들이 얼마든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회사의 특징은 채용과 관련 평가 요소와 평가 방법이 서로 상당 유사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경우는 주 타켓을 크게 보고 크게 잡고 채용 정보와 그 준비사항을 검토해서 착실하게 준비해 나간다면 타켓의 범위가 넓기 때문에 심적으로도 매우 안정감이 생기고 또 공부도 더 착실히 준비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제 설명대로 그렇게 단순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저도 잘 압니다만 그래도 자꾸 그런 방향으로 하나의 타켓군을 형성하고 그래서 주 타켓과 기타 그룹을 구분해서 준비하실 것을 권하는 것입니다. 공기업 채용과 관련돼 한 가지 꼭 말씀드릴 것이 있는데 바로 블라인드 채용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100% 블라인드 채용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로 해놓고 하지 않으면 약속을 위배하는 것입니다. 요즘 어느 기업의 담당자가 그리고 그 채용부서가 그렇게 위험한 일을 하겠습니까? 절대적으로 블라인드 채용을 저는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결과가 뭔지 아십니까? 제가 퇴직한 회사에 매년 신입사원들이 들어온 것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전국의 어느 대학에서도 다 들어오고요. 심지어 제가 처음 들어본 대학에서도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확실하게 블라인드 채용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을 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이 공기업 취업에는 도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조건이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핵심 전략 두 번째입니다. 타켓 그룹의 요구사항을 정확히 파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당연한 일이 아니냐고 말씀하시겠지만 모든 일들의 실패는 당연한 것을 하지 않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채용 절차를 진행하고 있는 공기업을 한 예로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공기업의 경우 채용 단계를 4단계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공기업도 아마 비슷하겠죠. 자, 여기서 먼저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될 사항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여러분이 타켓 공기업을 설정하고 그를 중심으로 타켓 그룹을 형성해보자는 것입니다. 목표 과녁을 더 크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먼저 응시 전에 여러분이 준비해야 될 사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응시 전에는요, 여러분이 평소 준비해야 될 사항이 바로 첫 번째로 외국어입니다. 채용에 임박해서 절대로 되지 않는 것이 외국어 학습입니다. 평소 매일매일 조금씩 꾸준히 관리해야 될 항목입니다. 제가 멘토로 있는 한 학생이 처음 공기업에 취업을 희망해서 제게 왔을 때 처음에는 약 600점 정도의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4, 5개월을 열심히 공부해서 850점 정도의 실력을 키우는 것을 보았습니다. 누구든지 가능하다고 봅니다. 다음은 입사 지원서를 제출해야 되는데요. 입사 지원서 안에는 자소서라고 표현하는 자기소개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척 중요한 내용입니다. 어떻게 보면 마지막 승부를 가릴 수 있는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핵심 전략 세 번째에서 별도로 설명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준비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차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NCS 직무역량 검사입니다. 이 부분은 우선 공기업 측에서 승패를 가르는 1차 관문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 회사의 경우 1차적으로 작업 기초능력 75%, 직무수행능력 전공 25%, 직무수행능력 상식 5%. 자, 직무수행능력 상식에는 회사 상식과 한국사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점이 있습니다. 직무수행능력 상식 5% 안에 대부분의 회사가 회사와 관련된 상식을 출제하는데 이 부분에 대한 준비가 매우 미흡하다는 것입니다. 절대로 어려운 문제는 내지 않습니다. 채용시험 감독관으로 제가 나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요. 앞줄에 앉은 4명의 답이 다 틀립니다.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것을 여러분이 아신다면 이중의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결코 어려운 문제가 출제되지 않으니 항상 잘 준비해 주실 것을 강조드립니다. 자, 다음은 2차 전형입니다. 자, 이 회사의 경우 1차 전형을 합격하고 인성검사, 심리건강진단 적격자에 한해서 면접을 하게 되는데요. 면접 절차는 첫 번째, 직업기초능력 면접 40%, 두 번째, 직무수행능력 면접 30%, 세 번째, 관찰 면접 30%의 세 번의 면접을 봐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직업기초능력은 1인당 20분을 보게 되는데 여기에서 자기를 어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순간인 것입니다. 보다 창의적이고 신선하게 잘 준비해야 되는데요. 핵심 전략 세 번째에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우 직무 관련 지식과 경험을 일부 활용해서 논리적으로 토의하는지를 보게 되는데요. 자, 무엇보다도 지식 전개 방법과 토의 시에 각자의 포지셔닝을 어떻게 가져가느냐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 예제를 놓고 모의 토론을 해보실 것을 권합니다. 너무 나대면 안 되는 것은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실 것입니다. 그냥 나대는 것과 토론의 리더로서 되는 것은 입장이 매우 다르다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관찰 면접인데요. 이 공기업의 경우는 약 조별로 120분의 시간을 주는데요. 조별 과제 수행 과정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팀이 어떻게 팀워크를 발휘하는지를 보고 각자가 어떤 역할을 배분하고 조직력을 발휘하여 각자의 생각을 도출해가지고 결론을 어떻게 만들어내느냐, 또 누가 리더로서 또 누구는 팔로워로서 어떻게 적절한 역할을 구사해가며 최고의 결과물을 어떻게 창출해내느냐 하는 것입니다. 리더로서의 역할에 나름 자신이 있을 때는 여러분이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2차 전형의 면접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런 면접에 대해 대부분의 공기업 취준생들이 구체적으로 준비하지 않는다는 것을 저는 많이 확인했습니다. 각 면접별로 주제를 설정해서 자꾸 반복해서 미리 준비해 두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2차 전형을 마친 후 최종 합격자가 결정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 핵심 전략 세 번째입니다. 눈에 띄는 독창성과 공기업이 원하는 답변을 참신하게 표출하라는 내용입니다. 나만의 스토리텔링을 만드셔야 됩니다. 즉, 무조건 눈에 띄는 독창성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공기업에서 저런 사람의 자세라면 환영한다. 즉, 공기업에서 원하는 답변을 시원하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즉, 내가 그 공기업에서 원하는 인재상이라는 것을 참신하게 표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같은 얘기라도 자기 스토리를 만들어 전체적인 스토리텔링이 되도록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차별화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디서부터 출발해야 하는가 하면 바로 자기소개서 작성입니다. 통상 세 차례 면접에 있어 자기를 가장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인 직업 기초능력 면접으로 앞에서 예를 들은 그런 공기업의 경우 20분이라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 20분에는 어떤 질문이 들어와도 자기 스토리를 만들어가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공기업이 저를 선택해야 될 이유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통상 면접관은 두 가지 방법이 질문을 할 것입니다. 첫 번째는 회사나 면접관 본인이 준비한 질문을 하거나 다른 하나는 자기소개서에 기재되어 있는 내용을 기초로 해서 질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소서에는 주어진 틀에 의해서 적는다 하더라도 자기만의 독창적인 언어, 자기만의 독창적인 캐치프레이즈 등을 사용하여 면접관의 질문을 유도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질문이 이루어졌을 때 준비된 자기 스토리를 잘 풀어나갔을 때 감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 결국 핵심 전략 세 번째는 자기소개서부터 출발해서 면접에까지 이르게끔 자기만의 독창성과 자기만의 참신성을 분명히 보여주셔야지 여러분들이 선택의 기회에 반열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맺은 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경쟁률은 너무 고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누구나 똑같은 입장입니다. 그 중에서 합격자는 분명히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준비하시고 또 여러분의 컨디션이 좋고 또 약간의 운이 여러분들에게 행운이 다가온다면 여러분이 아무리 경쟁률이 세도 여러분도 그 합격의 기쁨을 여러분도 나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경쟁률은 너무 고민하지 마십시오. 두 번째, 오늘 핵심 전략 1번 사항이죠. 목표 타겟을 크고 넓게 잡으시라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그렇게 형성된 목표 타겟군의 요구사항을 잘 미트시키도록 디테일하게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결국 최종 합격을 하려면 차별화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자소서 작성 시부터 참신하게 작성하여 자기의 스토리텔링이 전개될 수 있도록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쉽지 않을 것입니다. 끊임없이 여러분이 계속해서 도전했을 때 여러분들의 목표인 공기업 취업이라는 최종 목표를 여러분들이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이상으로 35년간 공기업에 근무한 퇴직자가 조언하는 공기업 취업 세 가지 핵심 전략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의 목표가 꼭 달성되기를 바라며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